자, 이 문제는 이렇게 보면 이게 염소죠. 사실은 염소하고 똑같죠. 염소의 경우랑. 자, 왜 그러냐 한번 볼게요. 지금 분자량이 2A 더하기 4가 나오려면요. 자, A 더하기 2가 이제 두 개 모인 거죠. 그죠? 그러면 얘가 두 개 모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려면 A가 이제 두 개 모이면 이렇게 되잖아요. X2, 2A의 X2가 되는데요. 이게 9분의 1이죠. 그러면 각각에 대해서 얘가 3분의 1씩 존재하면 되겠죠. 무슨 말이냐 하면 A 더하기 2가 한 개 존재하고요. A가 만약에 3개 존재하죠. 그러면 자, 이런 게 한 개 존재하고 자, 이런 게 3개 존재한다고 합시다. 그럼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지만 자, 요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요렇게. 요게 이제 A 더하기 2짜리고요. 이게 A짜리인데 이렇게 존재한다고 합시다. 그러면 지금 3대 1로 존재하고 있죠. 그러면 A 더하기 2가 A 더하기 2랑 만날 경우는 요렇게 한 번 있죠. 한 번. 모든 경우의 수는 총 물론 이제 4 곱하기 4 하면 16이죠. 16분의 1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만날 경우는 총 9개죠. 자, 봅시다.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, 그죠? 이렇게 이렇게 총 만날 경우가 9개입니다. 그래서 경우의 수는 총 16개인데요. 자, 3대 1로 얘들이 존재한다면 얘하고 얘는 1대 9로 존재하고 있죠. 1대 9로. 따라서 지금 이제 얘 같은 경우가 A 원자량이 3 존재하면 자, A 더하기 2 원자량은 1만큼 존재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자, 얘가 3대 1로 존재합니다. 그럼 얘는 75%고 얘가 25%면 되겠죠. 따라서 B는 이제 50보다 크다. 맞고, 분자량이 다른 거는 금방 뭐 이게 이제 두 개 만나는 경우 있고요. 그 다음에 A하고 A 더하기 2가 만나는 경우 이렇게 하면 총 세 가지죠. 틀렸고요. 평균 원자량은 A가 지금 75%죠. 그러면 4분의 3 하면 되고요. A 더하기 2가 4분의 1이죠. 자, 이렇게 하면 A 더하기 2분의 1이 나옵니다. 그래서 평균 원자량 문제는 보통 CL이 자주 나옵니다. CL 35짜리. 이거를 이제 문자로 바꿔서, 그죠? 이게 3대 1 존재하는데요. 이것을 응용해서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.